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울릉도 나리분지에 와 있습니다. 울릉도 화산섬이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이제 칼데라 분화구 속에 저희가 지금 있는 거예요. 이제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일주일째 바다를 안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섬에 들어왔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바다를 보러 나리분지에서 지금 나가고 있어요. 설레시나요, 전재민 씨?
네.
사실 지금 자고 있는 거 깨워가지고 오늘 날 좋다고 아침에 거의 싸우다시피 하면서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도 지금은 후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주 나한테 감사하게 되는 날이 오겠지. 그치?
항상 감사하지.
항상 감사하면서 살고 있다고는 하는데 표정은 별로 감사하지가 않아요.
감사해. 감사해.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출발해서 한번 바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Let's go! 으짜. 와, 바다다. 오늘 아까 전까지만 해도 산에 있었는데 바다를 보니까 느낌이 엄청 새롭네요. 왠지 물개가 나올 것 같아. 와! 나 이... 와! 대박! 여러분 이거 바다 색깔 보여요? 미쳤다! 우와!
와, 여기 올라오니까 더 푸르네.
우와! 저기 울릉도 일주버스가 지나가고 있어요. 짜잔! 저 버스 타면 울릉도 한 바퀴 돌 수 있어요.
한 두 시간 걸리지? 저 버스 타고 한 바퀴 자면 좋더라고요.
저 버스 타고 한 바퀴 자면 좋다고? 그럼 한 바퀴 도는 의미가 없잖아.
어. 우리가 그랬잖아. 우리가 일주도로 개통 기념으로 저 버스를 타고 한 바퀴 돌면서
<laughs> 잤어요. 또 한 시간 간격이기 때문에 계획을 잘 세워야 돼요, 울릉도는. 와, 여러분 저기 괭이 갈매기가 있어요. 갈매기들이 우리 다 반겨주고 있네.
아씨, 똥. 이거 봐봐, 이거 똥.
우와, 이 갈매기 똥이다. 이야, 이야. 지금 나가면 무조건 갈매기 얼굴에 한번 맞을 것 같아.
어, 여기도 맞았어.
으, 야, 뭐야.
아까 폭격기처럼 따다다당 <laughs> 천장에 소리가 들렸어.
아, 여기, 여기 울릉도에서 운전하게 되시면 괭이 갈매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똥 싸는 것뿐만이 아니라 괭이 갈매기 치일 수도 있어서 네, 조심해야 됩니다. 저희는 지금 첫 폭격을 맞았는데 이제 갈매기 똥 피하기 게임이 시작됩니다. 가보시죠. 여기가 갈매기 집인가 봐, 자기. 여기 땅에 이 하얀 게 다 갈매기 똥이에요. 어머, 야, 우리 차도 폭격 맞았어. 어떡해.
똥 밟았어.
으, 야, 차도 이게 빨간 똥이야, 똥이. 저기 갈매기가 살고 있네, 이쪽에. 와, 멋있다.
나 몸에만 갈매기 똥 안 맞았으면 좋겠다, 자기.
얘네가 워낙 많으니까 한 발도 아니야.
어.
여러 발 따다닥.
아까, 아까 무슨 폭격 맞은 줄 알았지, 차에.
어, 따라.
파바박 갑자기. 세차 필수인데, 오늘.
아, 이 똥 냄새가 심하네 여기가.
음.
아, 이게 원래 이쪽이 그거였잖아. 개통이 안 된 도로였잖아.
네.
그러니까 얘네가 사람 인적이 없었던 거야.
맞네, 맞네.
근데 이제 개통이 되면서 사람들이 오니까.
원래 갈매기들의 집인데 우리가 온 거지. 아유, 무섭다, 야. 얘 뭘 그렇게 먹길래 똥을 싸지? 지금 저 다리를 건너서 저 관음도라는 곳으로 들어갈 거예요. 근데 바다가 에메랄드 빛에 엄청 이쁘네요. 어, 근데 확실히 햇빛이 안 드니까 좀 추워요. 조금 춥고 감기 걸리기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따뜻한 물도 좀 챙겨왔어요. 안 되나요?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입니다. 계단을 이용해야 되겠는데요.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나 이거 계단으로 왜 오라고 하는지 알겠어.
왜?
추우니까.
<laughs>
걸어서 몸을 데피라고. 와, 근데 위에 올라오니까 완전 다른데?
저게 와.
자기 옛날에 처음 울릉도 왔을 때 이 다리 없었지?
어, 십이 년도 생겼으니까 없었지?
어. 저 무인도잖아, 저게. 저게 원래 사람이 접근을 못했는데 다리가 생기면서 이제 일반 관광객도 들어갈 수 있게. 어머.
아, 와,
어휴. 새우깡 가져오면 얘네 새우깡도 먹어?
잘 먹지.
아,
네. 이게 원래 갈매기 살다 보니까 똥이 장난 아니다.
똥밭이다, 똥밭. <laughs> 아. 아! 얘네가 똥 싼다! 아, 짜증나! 자기!
어?
얘네가 나한테 지금 내가 내가 얘 똥, 똥 싸라, 똥 싸라, 똥 싸라! 잉? 자기!
누가 괴롭히니까 그렇지.
아, 얘네가 똥 싸.
어,
아, 괴롭히니까 똥 싸러 와, 짱나!
괴롭혀서 그런 거 아니야?
여기.
어,
저 근데 왜 똥들이 빨개?
피똥 쌌나 보지.
피똥. <laughs> 이거 봐.
야, 사.
똥들이 빨개.
얘, 이 피똥, 흰똥, 피똥.
너네 치질 있니?
혹시 새우깡 먹으면 흰똥 싸고 매운 새우깡 먹으면 피똥 싸는 거 아니야?
얘네 매운 새우깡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완전 갈매기 똥밭인데요. <laughs>
여기 바람이 너무 심해.
어. 근데 view가 바람이 불어도 너무 좋아.
지금 왼쪽으로는 이래요. 이렇고 다시 오른쪽은 이런 view예요.
저 하얀 게 다 갈매기야.
어, 그러게.
<laughs> 눈 내린 거 같지? 다 자기 집이 있는 거야.
얘들 또 바람이 많이 부니까 오늘은 집에 가 있나 보다.
아, 약간 여기 오니까 독도 느낌도 난다.
어. 그러게, 갈매기 많고 섬이고.
그치? 어, 갈매기도 많고 섬이고.
어.
입장료가 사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 비싸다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막 건너고 나니까 그렇게 비싼 것 같이 느껴지진 않아요.
우와, 저, 저 바위 봐봐.
오, 코끼리 독수리 같다.
저 바위가 독수리 같다.
오, 진짜
저기 바위가 있는데요. 저기 저거. 요거 요거 요거.
독수리 같은데? 우와, 우와, 우와.
모양이 진짜 신기하다.
오, 진짜 독수리야.
와.
와, 자기 진짜 미쳤다.
야, 울릉도가 진짜 좋다. 어머, 저기 예술이다.
와,
자기가 온 길도.
와, 자기 미쳤다리, 미쳤다리.
이렇게 보면 제주도보다 훨씬 좋은 것 같다.
훨씬 좋은데 훨씬 오기 힘들지.
어.
여기는 관음도라는 곳인데요. 이렇게 view가 좋답니다. 여러분 저기 뒤에 보이세요? 장난 아니죠?
오.
와우. 자기 나의 효과음 같지 않아?
응.
와우! 엄청 이쁘죠? 바다 색깔 미쳤죠? 그리고 산도 와우, 장난 아닌 것 같아. 나 너무 좋아. 배가 고파. 사실 이렇게 긴 줄 알았으면 뭐라도 챙겨오는 건데. 아,
아, 우리 그거 먹으러 갈래?
뭐?
그거 있다. 명, 명이 김, 부지깽이 김밥? 어, 그거 있다며.
어어어어어어 그거 먹으러 가자.
응.
도동에 있대, 도동에.
응, 그 김밥 천국에서 팔아?
어. 아니 거기 도동김밥이라고 뭐 있대.
<laughs>
독도김밥인가?
아, 독도김밥이야, 이름이?
어.
와, 여긴 걸어도 걸어도 질리지가 않다.
와, 여긴 뭐야 이. 와.
와, 진짜 예쁘다.
전망대가 몇 개야? 와.
아, 어쨌든 김밥 먹으러 가자.
김밥 먹으러 가보시죠. <laughs> 배가 고파서 힘이 없어.
띠용! 저희 지금 점심 먹는 중이에요. 늦은 점심 먹고 있습니다. 어, 점심시간 놓쳐가지고 배가 고파서 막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가 어.
어, 그리고 추웠어. 어.
그래서 여기에 울릉도에 오면 부지깽이 김밥하고 명이 김밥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두 개 김밥 두 개를 사왔어요.
어.
이렇게.
그리고 편의점 가니까 라면이 독도사랑 새우맛 라면 있더라고요.
어, 짜잔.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
그래서 마침 딱 울릉도에서 먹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울릉도 특산품은 아니고 이거 편의점에서 팔더라고요, 지에스에.
오, 안에 건새우 봐봐, 이 새우.
새우가 들어있어!
안에 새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가짜 새우 아니야?
건새우 같은데?
건새우.
음. 그리고 딱히 갈 곳이 없어서 그냥 차의 트렁크에서 먹기로 했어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배가 고파서 빨리 먹고 싶은데 지금 장소를 또 로맨틱한 장소를 찾기가 힘든 거예요.
<laughs> 어. 아니야, 여기, 여기 로맨틱해 자기. 봐봐.
여기도 나름
자기 뒤로 다리도 있고 이래요. 와. 신기한 게 이 도동 쪽으로 넘어오니까 날씨가 확 좋아졌어요. 아직.
아까까지만 해도 구름, 막 구름 끼고 그랬었잖아?
응. 음. 김밥 볼까?
김밥.
아, 같이 열어야 돼?
네.
음, 김밥 맛있겠다. 이렇게 두 줄이랑 샀어요.
근데 지금 아마 코로나 때문에 이 도동항에는 배가 안 들어오나 봐. 되게 조용하네요.
오늘 나 예전에 처음 왔을 때 이쪽으로 들어왔어.
아, 그래?
강릉, 강릉에서 들어왔으니까.
응.
어. 그때는 여기에 앞에 회를 오징어나 이런 거를 다 팔고 계셨거든요.
오늘 조용해.
근데 지금은 가게도 문 닫았고 사람이 거의 없어요. 갈매기만 있어요. 앞에 갈매기 진짜 많아요.
우리 거 노리는 거 아니야?
갈매기 이래. 이래 많아, 갈매기.
이래 많아.
어.
짜잔!
와, 완전 맛있겠다.
여러분, 이게 울릉도에만 파는 김밥이에요. 음! 우와, 이거 신기하다.
명이 맛이 느껴져?
음! 명이장아찌가 들어있으니까 울릉도 바다 향기가 확 나는데?
음. 산에서 나는 거 아니야?
어, 그렇네. 울릉도 산 향기가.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음!
근데 명이가 비싸서 그런지 시금치만큼은 안 들어가 있네.
야, 요즘 어느, 어느 곳에 가도 시금치는 적게, 적게 넣어줘.
그지? 음,
명이향 장난 아니죠?
음, 나는데 확실히 근데 조금 나요.
음.
음. 근데 한 줄에 삼천 원이거든요. 조금은 아쉽다. 근데 맛있어.
요즘 김밥 자기 다 삼천 원이야.
아, 그래?
어. 그리고 이건 부지깽이 김밥. 부, 부지깽이는 조금 명이보다 저렴해서 그런지 좀 많이 들었는데요.
먹어볼래? 그렇네. 한 요 정도는 들어야지. 식감이 나는. 음. 음.
부지깽이 나물의 맛은?
부식쟁이 맛이 나. <laughs>
약간 씁쓸하면서도 꼬들꼬들한 게 시금치보다는 확실히 더 맛있다.
음.
아니, 라면도 개시!
맛있지?
독도사랑 새우맛 라면!
오, 라면 맛있겠다.
새우가 산채로 들었어요. 독도새우인가 이게? 아니, 독도새우를 먹으려고 했더니 너무 비싸더라고요. 몇 마리더라? 몇 마리?
일 킬로그램에 십사만 원?
일 킬로그램에 십사만 원?
오만?
열심히 일해서 사 먹어야겠어요. 음, 맛있겠다. 음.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바다의 맛이 느껴져?
아, 근데 매운데?
매워?
아우! 이 세상이 다 내 것 같구만? 김밥하고 미친 조합이야, 미친 조합. 후식으로 호박엿도 준비했는데.
응.
울릉도에 오면 특산물 중 하나가 호박엿이잖아요. 그러니까 길 가다가 이천오백 원인가 작은 봉지 하나에?
응.
그래서 샀어요. 아니, 울릉도 물가가 비싸긴 비싼데 또 잘 골라서 먹으면 그리 비싸진 않아요. 가장 비싼 게 막 홍, 홍따밥, 막 홍합밥, 따개비밥 비싼데 또 김밥이나 산채비빔밥 이런 것들은 편의점 가격은 뭐 육지랑 똑같아요. 그래서 주머니가 가벼운 학생들도 그렇게 여행하는데 그렇게 부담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밥 먹고 여기서 누워서 한숨 자고 가도 좋겠다.
여러분도 여기 울릉도에 오시면 너무 비싼 물가가 부담되시면 이렇게 김밥 한 줄 사셔서 바닷가에서 드시면 좀 가격 부담도 적고 또 울릉도에서만 먹을 수 있으니까 특별하기도 하니까 울릉도에 오시면 부지깽이 김밥, 명이김밥 한번 드셔보세요. 가격은 삼천 원 정도?
맛있어.
삼천 원이에요.
나 독도새우 라면이랑 같이 드세요.
음. <laughs> 지금까지 배낭여행자의 식단이었습니다. 여행, 울릉도 여행 식단이었습니다.
안녕.
음. 안녕!